화요일마다 함께 성경 공부하는 그룹이 새벽 예배 끝나고 있다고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번 화요일날 성경 공부를 할 때 우리 성경 공부를 인도하시는 이영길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성경은 관계의 책이다. 그리고 하나님하고 얼마나 친밀한가, 그 친밀감이 우리의 또 삶의 풍성함을 결정하게 된다. 그러면서 늘 하나님하고의 그 친밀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 그런 중심이 우리 가운데 너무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화요일 날 아침에 나눈 적이 있습니다. 우리 금요일 날은 정말 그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가기 위해서 성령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 아침에 눈을 뜨면서 예수님 안녕하십니까? 뭐 그렇게 인사해도 되겠습니다만은 성령님 안녕하십니까? 성령님 오늘도 내 중심에 좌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성령님을 나의 보좌에 앉혀드리고 그 성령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하고 감사하면서 하루를 시작한다는 것, 아마 그 어떤 것보다 귀한 일이다 생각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잠자리에 드는 동안에도 어떻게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을까? 매 순간 매 순간 예수님을 의식하고 성령 안에서 지혜를 얻어서 살아가는 삶이 가능하게 될까? 그것이 익숙해지도록 할까? 정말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갈망이고 또 주님의 소원이기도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런 고백을 해보셨습니까? 성령님 감사합니다. 무엇 때문에 감사하셨습니까? 내 감정의 처리, 또 내 생각의 동기, 이런 것들 때문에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감사해 본 적이 있으셨습니까? 우리 하루 한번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고요. 하루를 돌이켜보니 성령을 근심케 했던 일이 무엇이 있었을까? 무엇이 있었습니까? 반드시 오늘 하루가 가기 전에 이 문제를 우리가 점검하고 오늘 하루를 마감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님하고의 동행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성령님하고의 동행은 우리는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늘 말씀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성령의 감화와 감동이 될 때 우리는 성령 안에서의 동행이 가능한 것이죠. 오늘 말씀을 듣고 어떻게 적용해 보셨습니까? 내 생각을 내려놓고 성령의 인도하심 앞에 순종의 자리까지 나아가는 것. 그래야 성령은 우리의 삶을 복되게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 잠들기 전에 감사하고 찬양할 일 한 두 가지 정도 기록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를 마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루를 돌아보며 혹 하나님하고의 친밀감, 성령님하고의 동행하는 삶을 내가 훼손했던 것이 있다면 이 시간에 기록해 보시고 자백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체크리스트가 무엇이 있습니까? 이 성령님하고의 동행을 위해서 성경을 암송하기로 어떤 분은 결정하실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성령과 관련된 책들을 읽을 수도 있고, 또 좋은 강의를 들을 수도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체크리스트를 한번 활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면서 우리 금요일 날 저녁을 주님 안에서 안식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눈을 뜨며 성령님을 모시게 하시고 하루를 끝날 때 성령 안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하루를 마감하게 하시는 것 진실로 감사합니다. 원하기는 늘 성령 안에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원하고, 또 이 동행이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동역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늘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이 밤도 거룩하신 성령께서 성도들과 또 사랑하는 자녀들을 성령 안에서 안식할 수 있도록 생각과 또 마음과 모든 육체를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병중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도 성령 안에 영육이 강건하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2월 26일 사순절 제9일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12장 28절부터 34절 말씀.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 오늘날 사람들은 이기적입니다. 기독교인들도 예외는 아니어서 기도나 봉사, 심지어 예배도 자기 편한 대로 자기 유익을 위해서 이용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내 편 만들기에 급급해합니다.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이 물음에 대한 대답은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진정한 공동체의 모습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린 종종 자신의 권리나 이익, 자유와 행복을 이유로 이웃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합니다. 주님은 신앙의 가장 근본적인 가르침에서 이기적인 개인 윤리나 정치 윤리에 정면으로 도전하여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이웃의 권리, 이익, 자유, 행복이 나 자신의 것만큼이나 중요하다고 가르치십니다. 나의 교회, 내 교회, 나의 것과 내 것의 이분법적 사고가 아닌 한몸된 주님의 지체로서의 하나의 교회를 말씀합니다. 미국의 남북전쟁은 심한 분열을 초래했습니다. 총성은 멈췄지만 온 국민이 미움과 증오로 갈기갈기 찢겨 마음속에서 여전히 전쟁으로 신음할 때 재선된 대통령으로 취임하는 링컨의 연설은 공동체의 진정한 선과 사랑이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전쟁에 대해 모두가 책임의식과 책임감을 느껴야 하며 화해와 일치를 이루고자 한다면 모두 겸손히 회개해야 합니다. 누구에게도 원한을 품지 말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의에 굳게 서서 우리가 시작한 그 일을 끝내기 위해, 이 나라의 상처를 싸매기 위해, 이 전쟁의 고통을 견뎌내야 할 사람과 그의 부인과 고아가 된 그의 아이를 돌보기 위해 우리들 사이에 그리고 모든 나라와 더불어 정의롭고 영구적인 평화를 이루고 소중히 지켜나가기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짐 윌리스는 하나님 편에 서라는 책의 첫 부분 공동선을 위한 복음이란 글에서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기독교는 몇몇 사람에게 천국에 들어가는 표를 주고 그들로 하여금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태도를 갖게 만드는 종교가 아니다. 오히려 기독교는 우리의 모든 관계를 변화시키는 관계로의 부르심이다. 오늘의 기도. 주님, 이기적 자아를 날마다 십자가에 결박시키고 아프고 힘들어하는 이웃을 주님의 심장으로 보듬게 하옵소서. 아멘.